짜자잔, 잘 떼졌죠? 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남자친구도 쉬는 날이라서 같이 쇼핑을 하러 가기로 했습니다. 요즘 진짜 salmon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사시미가 남자친구 찬스로 salmon sashimi를 한 필레 시켜서 집에서 배 터지게 먹을 예정이에요. 갔다 올게요. 오늘 날씨 진짜 좋네요. 지금 먼저 남자친구가 들릴 데가 있다 그래서 거기 먼저 들리고 그리고 물고기 가지러 갑니다.
In 500 meters, red light Grand Junction Road.
자, 이제 저는 집에 왔고 이거 연어 픽업 해왔어요. 짜잔. 이렇게 통째로 든 건데 이렇게 어머 보이나? 뒤에 이렇게 스킨이 붙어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스킨을 빼줘야 돼요. 오, 짜잔. 이렇게 통째로 한 65불 정도 준 것 같아요. 저는 손질하기 쉽게 반 잘라서 껍질 뗄게요. 짠.
짠짠. 이렇게 껍데기를 떼줍니다. 이제 다음 것도 해줄게요. 이렇게 칼집 넣고 짜잔! 녹슬지 않았다. 짠! 깨끗하게 잘 떼졌죠? 자, 손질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완성! 짠! 이렇게 뒤에 bloodline 좀 있긴 한데 이것도 살짝 트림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짜잔! 진앤토닉! 저는 지금 남자친구랑 종이의 집 보려고 합니다.
물론.
<laughs> 여러분, 저는 좀 이따가 연어 먹을 준비하고 있는데 저는 초장 만들 거고요. 그리고 남자친구는 무슨 소스 만들고 있어요, 지금. 이런 알 수 없는 양파 요리를 하고 있답니다. 저기다가 이제 간장이랑 뭐 넣어서 소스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알아서 해라. <laughs> 한국인은 역시 초장. 초장 있어야지 많이 먹을 수 있잖아요. 일단 고추장 2숟가락. 이거 한 50ml 조금 덜 채웠어요. 이거 60ml짜리 컵이거든요. 흑설탕, 설탕 한 숟가락 일단 넣어볼게요. 그리고 요구르트 반통? 고춧가루가 불면서 꾸덕꾸덕해진대요. 그래서 저는 구운 고춧가루 2개 넣어볼게요. 너무 매운 거 아니야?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맛있어. 완성! 자, 이거는 제이슨이 만든 정체불명의 무슨 <laughs> 정체불명의 드레싱입니다. 소이 드레싱인 것 같은데 이런 향신채들을 엄청 많이 넣었네요. 짠! 재료 준비해놓고 아직 저녁 시간이 좀 멀어서 아까 남은 거 남자친구랑 나눠 먹으려고 이렇게 데워왔어요. 그리고 이거 머니하이즈 한국판 그거 보면서 종이의 집인가 한국어로는? 이거 먹을 거예요. 이제 배가 고파서 연어를 썰 거예요. 아까 이렇게 손질해서 이제 연어를 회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그냥 잘 놔둬봤습니다. <laughs> It's making cute sound. <laughs> 남자친구가 지금 레스토랑 quality로 연어를 플레이팅 해주고 있어요. 파리 찾길래 가든에서 뽑아오라고 시켰어요. I'm gonna open that. 자, 레몬 주스도 넣어주고요. 완성! 오, 그럴듯한데? 오, 짜잔! 연어 저녁이 완성되었습니다. 이건 남자친구가 만든 레스토랑 스타일 연어고요. 그리고 제가 그냥 썰어놓은 초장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 막 썰어가지고 infuse하고 그러더라고요. 좀 기대돼요. 잘 먹겠습니다. 지금 옆에서 맛있다고 난리예요. 한번 저도 저거부터 먹어볼게요. 짠! 맛있다! <gasps> 초장 완전 듬뿍.
We are monster round two.
<laughs> 나약한 한국인 연어 먹고 속 니글거려가지고 <laughs> 라면 끓였어요. 아, 역시 탄수화물이 있어야 돼. 한국 신라면보다 호주 신라면이 진짜 훨씬 매운 것 같아요, 진짜로. 아니면 내가 이제 매운 걸 못 먹는 걸 수도? 오이가 키로에 8불? 8.9불? 이거 <laughs> 덜덜. 이거 그냥 하나만 살게요. 이거 하나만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보통 cucumber는 한 개당 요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제 저녁 시간이 돼서 먹고 남은 연어로 그 롤을 만들어 먹으려고요. 초밥초는 식초, 그리고 설탕, 소금이 필요한데요. 저는 이 반 테이블스푼 여기다가 계량할게요. 초밥초는 초 4개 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원래 끓여주는데 저는 작은 양 만드니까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서 녹여줄게요. 아까 이거 사왔거든요, 마트 가서. 아니, 사고 왔는데 이상한 걸 골라왔어요. 여기가 다 물렀어요, 완전. 이래.
시작되었습니다.
짠! 어제 먹고 남은 연어도 지금 썰어줄게요. 이 날치알도 냉동실에 있던 거 녹여놨어요. 위에다가 올리려고요. 지금 밥 퍼갖고 살짝 식히는 중인데, 아니 생각해보니까 넣을 게 이거 3개밖에 없는 거예요. 연어랑 아보카도랑 cucumber. 그래서 계란도 좀 깼는데 약간 일식 스타일로 하려고 미린 한 스푼이랑 설탕이랑 소금도 조금씩 넣고 물도 그냥 눈대중으로 한 두 스푼 정도 넣고 이렇게 섞어왔거든요. 계란말이는 안 될 것 같아요. 팬이 지금 이런 허접한 거밖에 없어서 그냥 스크램블 할게요. 이제 이 밥에 아까 만든 식초 넣어줄게요. 이거 한 2숟가락? 근데 집에 김밥 그 많은 그 김밥 매트가 집에 없어요. <laughs> 분명히 있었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냥 없이 하려고요. 살짝 꼭꼭 눌러줘야지 뒤집었을 때 떨어지지 않아요. 아, 손 쓰기 싫은데. 얘를 뒤집어 줄 거예요. 저는 그 김밥 롤이 없어서 그냥 밑에 이렇게 랩을 깔아놨어요. 이게 좀 맵긴 맵던데 얇게 발라줄게요. 와사비를 좋아해서. 말리나 이렇게? 한 개 완성. <laughs> 이게 맞는 거야? 이건 아까 누드김밥. 누드김밥은 김밥 없으니까 하기가 힘드네요. 오이랑 이렇게 싸왔는데 엄청 많이 싸서 잘 말릴지 모르겠어요. 한번 말아볼게요. 이제 내일 먹을 거 도시락 2개 싸놓을게요. 이번에는 이 미니 사이즈로 몇 개 만들어 볼게요.
짜잔. 자, 이거 여기 이렇게 폭 해서 전 테리야키 소스를 좋아하니까 잘 올려줄게요. 완성! 이렇게 계란 가득 이런 스시롤, 김밥이라고 해야 되나 이건? 이 롤이랑 이건 약간 제가 생각하던 비주얼은 아니지만 어쨌든 맛있게 먹는 걸로 잘 먹겠습니다.